자, 예수께서 지금까지 종말의 징조를 말씀하셨죠. 그리고 대환란에 대하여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재림의 확실성에 대하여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오늘 말씀에서 재림의 정확한 날은 아무도, 어, 아무도 알 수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삼십육 절입니다. 아무도 모른다고 합니다. 그날과 그때는. 어, 이게 아무도에는 천사도 포함되고 하물며 예수님 자신도 알 수 없다라고 하십니다. 어, 이 말씀을 이해하기 위해서는 유대인들의 결혼 풍습을 알아야 합니다. 아, 유대인들은 결혼을 할 때 이제 두 번 예식을 치르는데, 첫째는 신부의 집에서 치르는 정혼식이고, 두 번째는 신랑의 집에서 치르는 혼인식입니다. 이 정혼식을 치르면 신랑과 신부는 잠자리를 하지 않았을 뿐 부부와 마찬가지로 정결 의무를 집니다. 자, 신부 집에서 정혼식을 치른 신랑은 이제 자신의 집으로 돌아가서 이제 신혼 부부가 함께 거주할 집을 짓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일 년이 될지 이 년이 될지 신부는 알 수 없습니다. 근데 신랑도 모르긴 매한가지입니다. 왜냐하면 신랑 아버지가 신랑이 지은 그 새 집을 보고 이렇게 왔다 갔다 보는 거예요. 집 짓는 걸 보시, 보면서 최종적으로 아, 이 정도면 됐다 라고 확인을 해주면 이제 그때 신랑이 신부를 데리고 와서 혼인식을 치를 수 있었기 때문에 신랑조차도 신랑의 아버지가 언제 아, 이 정도면 다 되었다라고 말할지 알 수 없어서 그날을 알 수 없다라는 거예요. 혼인식 날짜를. 예수님의 이 그날을 알 수 없다, 예수님도 알 수 없다라는 것은 이 유대인의 결혼 풍습을 알면 쉽게 이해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부는 우리 모든 성도입니다. 신랑은 당연히 예수 그리스도이시죠. 우린 신부의 집인 이 땅에서 예수님과 정혼식을 치른 신부입니다. 아직 혼인식은 치르지 않았죠. 그리고 예수님은 이제 하늘집으로 돌아가셔서 지금도 신부와 함께 거할 집을 짓고 계시는 것입니다. 신랑의 아버지 성부 하나님께서 다 되었다고 할 때까지 신랑 되신 예수 성자 하나님께서 신부인 우리를 데리러 다 되었다고 할 때에 데리러 오실 것입니다. 예수님 재림의 그날은 성부 하나님 아버지가 정하시기 때문에 성자 하나님 예수님도 모른다고 하시는 것입니다. 그럼 새 집인 새하늘과 새 땅이 완성되어 성부 하나님이 되었다고 말씀하시는 때가 언제일까요?
사실 그건 또 역설적이게도 구원받은 자의 수가 다 찼을 때입니다. 그 수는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시는 바와 같이 요한계시록에 십사만 사천 명이 그 수입니다. 물론 이것은 상징적인 숫자입니다. 이것을 정확한 문자적으로 십사만 사천 명이라고 하면 그건 이단입니다. 성경에서 숫자는 그 문자적으로 해석을 하면 안 됩니다. 성경에서 나온 숫자는 거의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상징적인 의미를 갖고 있죠. 자, 이 십사만 사천 명은 유대지파 열두 지파와 교회의 기초인 열두 제자, 즉 십이 곱하기 십이가 백사십사죠. 거기다 충만수 천을 곱한 십사만 사천입니다. 하나님께서 택하시기로 예정된 숫자가 다 채워지면 그때가 하늘의 집이 모두 완성되는 때입니다. 우리가 정확한 구원의 숫자를 알 수 없듯이 하늘 집의 완성 시기도 정확히 알 수 없을 뿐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명심할 것이 있습니다. 왜 이렇게 혼인식과 여러 가지를 말씀을 드렸냐면 우리가 예수 재림과 관련해서 정말 명심해야 될 것이 있다는 거예요. 그건 예수 재림의 때는 구원의 완성, 즉 신랑 집에서의 혼인식 날짜에 맞추어져 있다는 것입니다. 즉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실 때 누구를 집중하여 보시면서 오시냐면 바로 신부의 얼굴을 집중하여 보시며 오신다는 것입니다. 심판받는 사단의 자식들에게 집중하여 오시는 게 아니라 신부의 얼굴에 집중하여 오신다는 거예요. 주님의 궁극적인 목적은 신부와 혼인하는 것에 있습니다. 즉 구원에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 종말과 대환란과 예수 재림에 대한 이 감람산 강화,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기 전 마지막 그 설교를 들으며 심판과 종말에 대한 말씀을 듣지만 심판과 종말 자체에 초점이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주된 관심사, 우리 주님의 주된 관심사는 구원에 있고 신부에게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신부를 향한 그 꺼지지 않는 뜨거운 사랑으로 이루어지는 것임을 우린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예수의 재림은 우리에게 신랑의 오심입니다. 주님 사랑을 온전히 누리는 시간입니다. 비록 정확한 때는 알 수 없지만 우리는 신랑의 그 사랑의 임재를 손꼽아 기다리며 이 땅에서 흥분과 기대를 가지고 어린아이처럼 지낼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본문에서 예수 재림의 때에 관한 사람들의 그 호기심에 쐐기를 박으시고 대신 그 종말의 확실성에 주목할 것을 촉구하십니다. 자, 노아의 때를 그 예로 드시면서 말이죠. 삼십칠 절부터 이제 삼십구 절입니다. 노아의 때. 그래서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고 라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가지 말라는 것이 아닙니다. 문제는 그들이 이러한 문제 외에 심판에 대하여, 누구에겐 심판에 대하여, 누구에겐 혼인식에 대하여 전혀 관심이 없었다라는 것에 있습니다. 그들은 동물처럼 땅의 것에만 정신을 쏟다가 갑자기 임한 하늘의 심판에 의해 모두 멸망하고 말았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비그리스도인과 그리스도인의 차이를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발견할 수 있습니다. 똑같이 먹고 마시고 장가들고 시집을 갈지라도 비그리스도인은 그것 자체가 목적이지만 그리스도인은 그것이 과연 구원받은 자다운 것인지 고민한다는 것입니다. 똑같이 먹고 자고 장가들고 시집을 간다 할지라도 말이죠. 내일 당장 혼인식을 치를 수도 있는 신부가 전날 밤 술에 진탕 취하고 유흥가를 돌아다닐 수 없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장가들고 시집을 가더라도 그 결혼을 통해 주님의 정결한 신부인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드러나도록 애쓰는 것입니다. 그것을 이제 잘 보여주는 대목이 바로 사십 절, 사십일 절이에요. 그때에 두 사람이 나오고 두 여자가 나옵니다. 자, 두 사람 중에 데려감을 입은 사람은 교회 안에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그렇죠? 두 사람 모두 밭에서 일하고 있었습니다. 두 여자 중에 데려감을 입은 여자는 성경 읽고 기도하는 중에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두 여자 모두 맷돌질을 하고 있었습니다. 일상의 삶을 똑같이 영위하고 있었습니다. 두 사람의 차이는 사십이 절부터 사십사 절까지의 말씀하십니다. 깨어서 준비하고 있는지가 차이라는 것입니다. 그럼 깨어서 준비한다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을 예수께서 이후 비유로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제 이후에 나오는 이제 다음 주에 살펴볼 것인데 다음 주에 살펴볼 네 가지 비유입니다. 첫 번째가 양식을 나눠주는 종 비유가 이제 이십사 장 이어서 계속 나오죠. 그 다음에 열처녀 비유 나옵니다. 그 다음에 달란트 비유가 나옵니다. 그 다음에 양과 염소 비유입니다. 유명한 비유들이 여기에 나오고 있어요. 우리가 익히 잘 알고 있는 뭐 달란트 비유, 열처녀 비유, 양과 염소 비유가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이 네 가지가 깨어서 준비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예수님께서 조목조목 나누어서 설명하신 것입니다. 이 네 가지 비유로 종말과 재림에 대한 예수님의 강, 감람산 강화는 끝이 납니다. 그리고 십자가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네 가지 비유가 매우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종말의 정확한 때를 알지 못하는 것이 우리에게 해가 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것은 오히려 우리에게 유익이 됩니다. 만일 우리가 종말의 정확한 때를 안다면 어떤 현상이 벌어질까요? 그 일자가 가까워지면 가까워질수록 사람들은 모든 일을 내팽개쳐두고 오직 종말의 때에만 집착함으로 정상적인 생활을 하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그 예전에 다미선교회라고 있었죠. 유명한 사건. 그 다미선교회 사건이 그 대표적인 예입니다. 종말의 시간을 안다고 다 모여가지고 하던 거 다 때려치고 직장 다 때려치고 가족 다 버리고 거기 모여있다가 머리 극적극적거리면서 나왔죠. 얼마나 그 피해가 큽니까? 개인적으로나 공동체적으로나. 자, 또 만일 그때가 가까운 것이, 가까운 것이 아니라 이제 아주 아주 멀리 남아있다. 뭐 예를 들어서 내가 그때까지 내가 살아있을 가능성이 거의 없다. 육신적으로 한 백 년 후다, 이백 년 후다. 정해져 있는 걸 확실히 아는데 그게 멀다면 많은 사람들은 종말이 가까이 오면 회개하면 된다고 생각하고 그 시간이 가까이 왔을 때 회개하면 된다고 생각하고 세상 향락에 빠져 정상적인 생활이 역시 이루어지지 않을 것입니다. 정확한 일자를 모르도록 하시는 것이 은혜입니다. 왜냐하면 늘 깨어 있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정확한 일자를 모르기에 늘 깨어 있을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늘 깨어 있다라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의 신부라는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부디 이 새벽 늘 깨어 신랑이 오실 것을 준비하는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그날이 오면 데려감을 입는 저와 여러분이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